며느리를 감시하려고 옷바구니에 무엇을 한 시어머니가 있어요. 몰래 숨어 있었.
잠입, 잠입.
아, 잠입해 있었어요.
옷바구니에 자기가 숨어 있는 거 알고 보는 거야.
잠입. 어. 와, 더 무서워. 자, 녹음기, 도청기, 녹음기.
네. 어, 어떻게들 사나 그 녹음기를 도청을 좀 해야 돼.
예. 마이크 숨기고 역시 도청을 했다 이거죠?
네네. 똑같은 생각.
똑같은 생각이에요?
바로 시어머니 속옷 생각했어요.
아, 내, 내 속옷이 빨아져 있으면 얘가 빨래를 하는 아이구나.
그렇죠.
그렇죠.
전손 제대로 하나 못 하나 확인하려고.
그러니까. 그런 그런 거.
씨씨티비?
아이 육아 방법을 감시하려고 그 베이비 캠 있잖아요. 그거를 네. 시어머니가 계속 체크한다고 이야기 들었거든요.
야, 이게 어머니가 몰래 숨어 있었으면 진짜 대박이네요.
옷바구니에.
자, 예. 자, 보겠습니다. 정답은요?
옷바구니에 자기가 숨어 있는 거 알고 보는 거야.
그 베이비 캠 있잖아요. 그거를 시어머니가 계속 체크한다고.
홈캠 씨씨티비. 와, 이거 진짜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것도 역시 실화고요.
네.
역시 재판으로 갔는데 이 사건 재판은 좀 더 무섭습니다. 형사 재판이에요.
네.
즉 시어머니가 이거를 숨겼잖아요. 형사 재판을 받은 거예요. 감옥을 갈 뻔한 건데 이 홈캠이라는 게 영상을 찍는 거잖아요.
네.
카메라잖아요. 그렇죠. 이거를 몰래 옷바구니 안에 숨겼습니다. 그런데 이거를 며느리가 발견을 한 거예요. 근데 이게 우리 법상 어떤 문제가 되느냐, 왜 범죄냐. 통신비밀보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
그렇죠.
예, 그래서 대화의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가 몰래 엿들으려고 녹음하려고 이런 장치를 할 경우에는 이거 범죄거든요.
어휴.
법원의 판단은 일 심 무죄.
무죄?
네, 무죄.
왜?
이 심도 무죄.
예.
그래서 여기에서 재판이 무죄로 확정됩니다. 자, 그 이유는 휴대전화 있잖아요. 스마트폰 앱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찍힌 거를 시어머니가 휴대전화로 받아본 거예요.
네.
그런데 그 휴대전화를 보니까 며느리는 안 찍혔어요. 그리고 심지어 아들만 소리도 없이 그냥 아들만 앉아있는 모습, 앉아서 티비 보는 것만 소리 없이 찍힌 거예요.
어. 오.
그래서 의심은 되지만 찍힌 게 없지 않냐. 그렇다면 이거는 유죄로 할 수 없다.
아.
네.
약간 좀 아슬아슬해요.
<laughs> 네.
야, 용하네.
그렇게 보아서 형사적으로는 무죄가 됐는데 사실 이런 절차를 거치는 과정에서 이미 이 가정에 특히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관계는 이미 다
그렇지.
그럼 강용하냐.
해체가 됐을 거예요.
그러니까 나같이 그냥 그 바구니 들어가서 이러고 이렇게 보다가 들키면은 까꿍 이렇게 하지.
그러니까 예, 차라리 나지. 예.
그걸 왜 달았어?
아이고, 무서운 세상이네요.
몰래 숨어있다가 까꿍 하면은 범죄가 안 되지만 숨어있다가 너무하는 이시냐? 이건 범죄겠네요.